Previously on Lion Consultation.
이번 연도 제가 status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제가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학교는 바로 세인트 앤드류 스쿨이거든요. 하지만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이 학교에서 왔었을 때 late application을 받는 게 아니고요. Waitlist 학생들과 경쟁을 해서 뽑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합격 확률이 되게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second round를 지원할 수 있는 학교들 중에서 가장 좋은 학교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페디 스쿨이거든요. 스펙이 좀 strong한 학생 있죠? 그런 학생들은 지원 한번 해보시면 좋은 학교가 될 수 있습니다. Lake Forest Academy인데요. 이 학교는 late application을 받긴 하거든요. 그런데 오로지 9학년만을 받는 학교가 됩니다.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학교는 크랜브룩이거든요. 원서를 갖다가 지금 지원하신다고 하시더라도 waitlist 결려있던 학생들과 함께 같이 경쟁을 해서 합격해야 되는 학교라는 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멀서스버그는 되게 유명한, 유명한 boarding school이고요. Waitlist 학생을 뽑을지 아니면 second round에서 원서가 들어온 학생을 뽑을지를 결정하는 학교입니다. 이 학교는 바로 Episcopal High입니다. Waitlist 학생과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이 경쟁해서 학생이 뽑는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추가하는 학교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학교 이제 블레어인데요.
Second episode starting now.
안녕하세요. Lion Academy 더스틴 원장입니다. 추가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보딩학교 리스트에 관련돼서 제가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학교는 이제 웨스턴 리저브 아카데미거든요. 제가 라이온 아카데미에서 지낸 학생들 중에서 이 학교에서 IB를 보냈던 경험도 있고 그 medical field로 지원을 했던 학생도 있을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좀 숨겨진 보석 같은 학교이긴 하거든요. 웨스턴 리저브 같은 경우는. 근데 부모님들께서 이 웨스턴 리저브를 갖다 second round를 지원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부모님들께서 이 웨스턴 리저브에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웨스턴 리저브 같은 경우는 maybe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4월 10일이 돼가지고 application pool이 나오게 되면 그때 원서가 들어왔다고 하면 받겠다, 이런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Second round가 열리는 또 하나의 학교가 있는데 바로 부모님들께서 가장 좀 많이 질문을 하셨던 학교들 중에 하나거든요. 사필드라고 하는 것인데 커네티컷에 위치한 학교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학교 같은 경우는 항상 second round를 계속 받아왔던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 같은 경우는 academic rigor랑 학생과 fit이 좀 맞는지를 보시고 그 학교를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econd round를 지원하실 때도 왜냐면 사필드 같은 경우는 waitlist pool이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원래 second round를 지원할 수 있는 학교, 예전부터 계속 지원했던 학교긴 하거든요. 근데 이 서필드를 좀 지원하신다고 하시면 약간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되는 파트가 이 학생이 academic이 어디까지 준비되어 있는지를 좀 보시고 그리고 나서 지원을 하시는 걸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들께서 좀 지원해 볼 수 있는 만한 학교들이 어떤 학교들이 있느냐의 학교를 물어볼 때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이 바로 뭐냐면 이제 브룩스 학교거든요.
브룩스 학교 같은 경우는 rowing도 발전되어 있고 앤도버 바로 옆에 있는 학교고 저 개인적으로도 좀 많이 좋아하는 학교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한국 학생들 어떻게 지내는지도 제가 좀 많이 요즘에 데이터를 좀 많이 모으고 있는 학교이긴 한데 이 브룩스에 관련돼서 이것도 똑같은 케이스긴 한데요. 저희 Lion Academy 상담 오셨던 부모님께서 이제 브룩스를 좀 지원하고 싶으셔서 저한테 이 원서를 갖다 지금 4월 10일에 써도 되느냐, 4월 10일에 쓰자. 그래서 다른 학교랑 리스트를 갖다 얘기하셨는데 부모님께서 좀 이해하셔야 될 파트가 있는데 브룩스 같은 경우는 4월 10일 날, 그러니까 다른 second round 학교들을 전부 지원하면서 약간 좀 hold하고 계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브룩스 같은 경우는 이제 4월 10일에 이제 결손이 발생되자마자 4월 10일 날 브룩스에 contact을 해야 됩니다. 그럼 브룩스에 contact을 하게 되면 결손이 발생해서 학생이 waitlist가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4월 10일이 딱 돼봐야지 몇 명이 부족하고 몇 명이 안 부족한지가 결정되는 학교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브룩스를 만약에 second round를 지원하고 싶으시다고 하면 원서랑 이거 기타적으로 다른 학교랑 같이 이렇게 준비는 다 해두시되 submit은 안 하고 계시다가 4월 10일이 딱 됐었을 때 결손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정말 즉각적으로 해서 지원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학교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서부에 있는 학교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스티븐슨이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서부의 학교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왔었을 때 boarding school 중에서 second round가 열리는 학교들이 없나요? 라고 얘기했었을 때 스티븐슨이 있습니다. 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스티븐슨 같은 경우는 어떤 학생들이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냐면 second round로는 약간 좀 튀는 학생이었으면 좋겠어요. Activity list도 좀 튀고 그리고 high achieving 하면서 약간 학생 색깔이 좀 팀이 좀 뛰어나고 약간 좀 튀는 학생이었으면 저는 좀 좋겠습니다. 이걸 갖다 좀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지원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분은 The Stony Brook School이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7학년도 받는 학교로 유명하고요. Second round를 받는 학교로 항상 유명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8학년하고 11학년은 이미 full로 차 있는 학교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스토니브룩을 지금 만약에 second round를 지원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어떤 학생들이 지원을 해야 되냐면요. 8학년은 이미 full로 찼기 때문에요. 7, 9, 10 그리고 12학년 학생들이라고 하면 지원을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제가 이 유튜브를 컨텐츠가 올라가는 동안에 또 학교 리스트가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이 학교 같은 경우는 되게 오프닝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분명히 좋은 정보가 되실 겁니다. 명문 boarding school 중에서 second round를 지원해 볼 수 있는 또 하나 학교가 바로 이제 쿠싱 아카데미인데요. 이 쿠싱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번 연에 중국 학생들한테 합격증을 되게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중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약간 비자 이슈도 있고 학교에서 갑자기 못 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특히 중국 학생의 waitlist는 정말 많이 받아놓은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줄어 있어가지고요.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late application을 받는 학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 중에서 쿠싱 학교를 갖다 지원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쿠싱 같은 경우 노려보면 좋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쿠싱 학교에 대해서 좀 부모님께서 좀 아셔야 되는 파트가 있는데, 쿠싱 같은 경우는 미국에 있는 영주권 시민권을 갖고 미국에 계시는 부모님들 중에서 쿠싱을 지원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 특히 financial aid를 갖다 걸고 지원하시는 부모님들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렇게 second round를 지원하실 때는 financial aid에 대한 그 펀드가 벌써 다 소멸됐거든요. 그래서 second round를 지원하는 쿠싱을 지원한다고 하면 financial aid를 못 받는다는 것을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을 부모님들이 잘 모르시는 정보일 겁니다. 소개시켜드릴 다음 학교는 이제 데이나 홀 스쿨이거든요. 근데 이 데이나 홀에 대해서 데이나 홀인데 이거 부모님들 중에서 막 다나 홀 학교라고 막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다나 홀이라고 불리지 않고 데이나 홀이라고 불리는 걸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데이나 홀 같은 경우는 second round를 뽑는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international admission 담당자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담당자한테 reach out 하시면은 금방 추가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좀 부모님들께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오셔서 다나홀, 그래서 다나홀이 뭐지? 그래서 제가 그때 상담하다가 다나홀이 뭐지? 다나홀이 뭐지? 이러고 있었던 학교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다음 소개시켜드릴 학교 같은 경우는 헌스쿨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프린스턴 University 바로 옆에 있고 로렌스빌하고도 되게 가까운 어떻게 보면은 boarding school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헌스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헌스쿨을 second round application을 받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전화해 이 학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이 학교는 4월 10일이 좀 돼야지 몇 명의 학생을 갖다 더 뽑을지를 좀 고민해야 되는 학교이긴 합니다. 다음에 boarding school 중에 하나는 제가 옛날에 boarding 랭킹 설명할 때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학교고 아이비리그도 보낼 수 있는 되게 뛰어난 학교라고 소개시켜드린 학교긴 하거든요. 다음 학교는 이렇게 윌리스턴 노스햄튼 스쿨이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 이 학교는 정말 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학교긴 한데 이 학교 같은 경우는 9학년, 10학년 all grade를 갖다가 late application을 받는 학교입니다. 다음 학교는요, 그리어 스쿨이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second round에 대해서 좀 부모님들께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파트는 each grade, 그러니까 모든 grade로 한 명 아니면 두 명 정도는 결손이 발생하는 학교라서 late application을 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원서를 좀 빨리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애쉬빌 스쿨인데요. 이 애쉬빌 같은 경우는 9학년 학생들도 몇 명 뽑고요. 10학년 학생들도 아주 조금 뽑는 학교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second round를 지원하실 때 이 애쉬빌을 좀 많이 지원하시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 학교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다음 학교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데 Governor's Academy입니다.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second round를 지원을 하시게 되면 Vericant를 사용해서 지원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 학교를 지원할 때는 이제 인터뷰는 할 수 없는 학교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학교는 이제 미스 홀 여학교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에 좀 많이 보냈던 학생들이 좀 있어서 지금 미스 홀에 관련돼서 좀 잘 알고 있는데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9, 10, 11학년이 지금 오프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late application 하는 학생 같은 경우는 원서를 갖다 빨리 제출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boarding school 지원해 볼 수 있는 학교는 포츠머스 애비라는 학교거든요. 이 학교는 그 로드아일랜드에 있고 실제로 가보면 되게 아름다운 학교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 같은 경우는 항상 second round가 열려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학교도 부모님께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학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주도에 있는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로 좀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 미국에 있는 버몬트 그쪽에 있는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라고 boarding school이 있습니다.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아주 역사가 좀 오래되기도 했고요. AP 개수도 되게 많이 있고 저도 Lion Academy 학생들 중에서 여기를 보내가지고 좋은 결과를 냈던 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인트 존스베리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파트는 이 학생 같은 경우 여기는 second round가 항상 열리는 학교고요. 9, 10, 11, 11호 지원을 해보실 수 있는 학교입니다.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로렌스 아카데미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그로튼에서 되게 가까운 학교거든요. 바로 옆에 그로튼 옆에 있는 가장 옆에 있는 학교긴 한데 저는 여기서도 학생을 관리한 적 경험이 있긴 한데요. 이 학교도 모든 grade를 갖다가 second round가 열리는 학교니까요. 이 학교도 관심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지원해 보시면 좋은 학교입니다. 또 second round를 보내는 학교 중에서 다음 학교 같은 경우는 밀브룩 학교입니다. 밀브룩 스쿨 같은 경우는 9, 10, 11학년을 갖다 오프닝을 갖다 second round로 받는 학교긴 한데요. 근데 아무래도 9학년, 10학년을 좀 더 선호하는 학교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도 부모님들께서 좀 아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제가 한번 추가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second round를 지원한 학교 중에서 이제 마지막 학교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학교 같은 경우는 버몬트 아카데미거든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모든 학생들을 갖다가 grade별 all grades를 전부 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원서를 갖다 좀 빨리 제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학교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께서 좀 좋아하시는 학교고 그리고 좀 남은 학교들 중에서 좀 possible이 있고 좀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 있는 학교들을 물어보셔서 제가 좀 설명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리스트 이외에도 다른 학교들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학교들 갖다 소개시켜드리지 않았던 이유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나중에 이제 secondary boarding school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 좀 많이 알려드릴 텐데요. 나머지 학교들 같은 경우는 몇 가지 좀 확인이 필요한 학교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나름대로 Lion Academy에서 second round를 지원한 학교 리스트를 갖다 뽑아드리고 그리고 부모님들하고 상담을 많이 하면서 second round를 같이 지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때 왔었을 때 부모님들께서 갖고 있는 약간 좀 잘못된 정보 그리고 오해와 진실 이걸 갖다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컨텐츠를 만들었고요. 이 boarding school 어떤 second round의 boarding school 리스트가 있는지에 대한 관련된 상담을 아마 받으려고 하신다고 하면 아마 부모님들께서는 아마 다들 유료 상담이라고 하는 어떤 벽에 딱 부딪히게 될 수밖에 없는 정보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 보면은 이제 컨설팅하는 입장에서 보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정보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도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되게 어려운 정보는 아니고 저희한테는 정말 어려운 정보는 아니거든요.
특히 이 second round에 관련된 내용이 너무 많이 힘들어하시고 특히 좋은 학교를 붙어서 어느 학교를 가야 되는지에 대한 상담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그거 같은 경우 좀 기쁘잖아요. 아무래도 좀 좋은 학교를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이 학교랑 학생의 fit을 맞추면 되는 건데, 그리고 또 waitlist 걸린 거 같은 경우는 appeal letter도 그리고 continued interest를 해가면서 와서 어떻게 보면 좀 학생들한테 그래도 다른 학교는 합격한 곳이 있고 그리고 waitlist 갖다 풀 거를 갖다가 좀 possibility를 고민하는 건데, 이렇게 second round를 지원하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너무 절실했던 걸 좀 많이 뵀던 것 같아요. 특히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top tier 1 boarding들은 막 다 떨어지게 되고 safety랑 match school들이 다 사라져 버려서 정말 막 부모님들께서 학생의 레벨에 비해서 약간 학교가 좀 너무 낮은 학교가 들어가면서 부모님께서 너무 놀라시게 되면서 아, 이제 second round를 알아보면서 막 이 학교 저 학교 막 알아보시다가 막 좀 잘못된 정보 막 이렇게 지원을 하시면서 저한테 막 상담을 오셨던 부모님들이 정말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1월 15일 날 갑자기 학생이 boarding school을 지원해서 간다 그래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학교들 중에서 좀 좋은 학교가 어디 있냐, 그리고 좋은 학교를 어떻게 지원해야 되냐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 부모님들 많았는데, 솔직히 말해서 second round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결손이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매년 매년 좀 달라지는 풀이긴 해요. 이러한 정보들이 부모님들께서는 매년 매년 boarding school을 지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번에 아이가 처음이고 첫째 아이고 아니면 둘째 아이고 boarding을 처음 보내보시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이 정보가 이렇게 귀하구나, 부모님들께서 이게 좀 많이 힘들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제가 유튜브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결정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지금이라도 혹시 second round를 갖다 결정하신 부모님들께서는 잘 지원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second round라고 했었을 때 second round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부모님들께서 좀 약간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second round는 좀 어떻게 보면 name value가 낮은 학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second round에서 열린 학교들 중에서도 좀 좋은 학교들은 대부분 waitlist와 함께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스펙도 좋고 그리고 좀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들이 지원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second round를 한 열리는 학교 중에서 좀 이렇게 tier가 좀 낮은 학교를 지원하신다고 하신다고 하면은 오히려 SSAT 점수보다는요, 토플 점수가 조금 어느 정도 이상 있는 학생들이 지원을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토플이라고 하는 점수가 international 학생들한테 어떤 증거가 되게 되냐면요, 이 학생이 ESL을 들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갖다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75점 토플, 85점, 95점, 아니면 105점, 115점 정말 다양한 range의 학생별로 학교를 지원해야 되는 과정에 있어서 학교 선정은 좀 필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second round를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로 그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그냥 한 번에 그냥 쫙 해서 한번 진짜 스피드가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느긋하게 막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많이 없고요. 정말 급박하게, 정말 절실하게, 정말 마지막에 그거 하는 걸로 해서 지원을 하셔야지 합격할 수 있는 그 라운드긴 하거든요. 명문 boarding school에 이제 rolling admission, 그리고 second round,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late application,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부모님들께서 잘 모르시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라이온 아카데미에 어떻게 보면 좀 데이터베이스를 갖다 좀 오픈해서 부모님들께 한번 share 한번 해드렸습니다. Junior boarding의 합격 결과 통계 분석 관련된 컨텐츠도 4월에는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second round가 끝나고 나면 4월 10일 이후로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 학교에 결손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좀 많은 걸 좀 알아보는 것도 제가 컨텐츠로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이번 연도에 secondary boarding school의 합격 트렌드, 그리고 새롭게 변경된 점, 그리고 내년에 boarding school을 지원할 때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다양한 어떻게 보면은 이번 년 boarding school 합격 통계 분석도 제가 4월 달에는 이제 좀 바쁜 게 조금 줄어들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많은 컨텐츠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0일에 좋은 결과 내셨던 부모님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학교 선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명문 boarding school을 지원할 때 특히 학교를 선정했었을 때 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만약에 앤도버를 합격을 했는데 이 학교 들어가기 전에 어떤 걸 막 course rigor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 많고 tier 1 boarding을 갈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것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교별로 학생별로 핏이 정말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오시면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가지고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ing up next on Lion Academy.
오늘은 라이온 아카데미에서 계속 이어서 하는 그 명문 boarding school school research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기존에는 저희 지니쌤하고 같이 엑시터 앤도버 학교에 대해서 school research를 한번 deep dive를 한번 해봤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진쌤이 좋아하는 학교라 가지고 제가 진쌤을 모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진쌤하고 같이 초트 로즈마리 홀이거든요. 그래서 명문 top tier 1 boarding school이고 제가 좋아하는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초트 로즈마리 홀에 대해서 한번 school research를 갖다 한번 제대로 한번 deep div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